시카고 한인문화회관이 11월 정기이사회를 갖고 지난달 29일 열렸던 공청회에 대한 자체 평가를 내린 후 구입을 추진 중인 윌링 소재 건물 구입 여부에 대해 2주가량 시간을 두고 좀 더 한인사회 의견을 수렴하는 쪽으로 결정했습니다. 3일 우리마을 한식당에서 가진 이번 문화회관 정기이사회는 총원 19명 중 15명이 참석, 최은주 총무이사의 사회로 진행됐습니다. 전 회의록 통과와 재무 및 결산 보고에 이어 10월 29일 공청회 평가, 2009년도 사업계획, 문화회관 정부 등록 서류 최종 보완, 정관 수정 및 통과건에 대한 의견 교환, 고문 추천과 기관단체장 영입과 관련한 인선 문제 등의 안건에 대해 논의됐습니다. 공청회 평가에서 대부분의 이사들은 준비를 잘 했으며 성공적인 발표를 통해 구입을 추진 중인 윌링 소재 건물에 대해 많은 정보를 한인사회에 전달할 수 있었던 공청회였다는 발표가 이어졌습니다. 하지만 이와 함께 아직 한인사회에 문화회관에 대한 홍보가 부족한 부분이 있기에 약 2주가량 개별 단위의 한인사회 각 기관단체를 직접 방문, 한인사회의 의견을 좀 더 수렴한 뒤 윌링 소재 건물에 대한 구입을 결정하는 것으로 결론지었습니다. focusknews.